콩은 다른 작물에 비해서 그 병이나 충이 많지 않은 작물에 속합니다. 그래서 좀 관리가 편한 편이고 농약도 덜 써도 되는 작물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, 다만 이제 꼭 주의해야 될 주요 병이나 충으로 병 중에는 자주무늬병이라는 게 있어요. 자반병이라고도 하죠. 그거하고 뭐 노균병이나 미라병, 들불병, 특히 들불병 같은 경우는 세균병인데 잘 안 들어오는 병이긴 하지만 한번 발생을 하면은 콩 농사 전체를 접어야 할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병이니까 이런 병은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어요. 들에서 불이 난 것처럼 콩밭이 빨갛게 변하는 증상인데, 예, 요런 데 좀 주의를 해주시고, 해충으로는 콩 명나방이라든가 톱다리 개미헤어리 노린재, 갈색 노린재, 풀색 노린재 같은 노린재 종류의 피해가 심하죠. 노린재만 막으면 콩 농사는 다 짓는다, 그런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. 콩이 병이나 충에 강한 이유는 잎을 자세히 보시면 아실 텐데 앞면에는 왁스층으로 코팅이 돼 있어요. 그리고 뒷면에는 그 모용이라고 해서 잔털이 빼곡하게 박혀 있습니다. 이러면은 균 종류, 즉 병 종류나 또 해충 종류가 침입을 하거나 가해를 하기가 상당히 힘들겠죠. 그래서 콩이 방제, 즉 약을 치는 것도 콩농사 한 6개월 동안에 두세 번이면 끝을 낼 수가 있습니다. 아예 안 치고 재배하는 분도 계세요. 유기농으로, 무농약. 예. 그래서 이런 병이나 충 종류가 발견이 되면 가급적 초기에 적용 살균, 살충제 등을 이용해서 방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